안녕하세요, 육갑이입니다. 오늘의 스쿼드 메이커 팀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저가형 스쿼드를 하나 짜보려고 하는데 바로 대한민국 대표팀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유명하죠. 지금 완전히 적폐 라인 중에서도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팀인데 식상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게임을 이기는 데에다가 중점을 두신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리는 스쿼드가 되겠습니다. 금액대는 한 20억 정도로 가려고 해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이 BP가 그렇게 많으신 상태가 아닌데 20억이면은 충분히 좋은 팀을 짤 수 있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원톱부터 좀 채워나갈 건데 일단 원톱 그리고 이 섀도우 스트라이커는 두 명을 좀 묶어가지고 보려고 해요. 바로 박주영 그리고 지동원입니다. 이 12KH 시즌 이 두 명이 정말 좋아요. 1카만 쓸 건데도 능력치가 상당합니다. 일단 주맨 같은 경우에는 한국형 호나우두라고 불리고 있죠. 1카인데도 스피드가 108, 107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맨의 장점이 바로 이 커브입니다. ZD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주맨을 최종화 원톱에다 배치를 하는 것보다는 섀도우 스트라이커에다 배치를 할 거고, 원톱에는 지동원 선수가 들어갈 건데 지동원 선수는 또 한국형 호날두라고 불리고 있죠. 골결 스탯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 박스 안에서 골 넣는 능력이 저는 이 스탯 이상보다 더 좋다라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지동원 선수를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슈팅 파워도 1카인데도 굉장히 좋아요. 아무래도 그 런던 올림픽 때 중거리 후렸던 것 때문에 좀 슈팅 스탯을 좀 좋게 받은 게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원톱에는 지동원, 그 다음에 섀도우 스트라이커에다가는 주맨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윙어에는 LH 손흥민. LH 손흥민은 정말 가성비 중에 가성비죠. 은카이지만 가격이 3억도 안 하는 금액인데도 스탯이 이 정도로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 더 좋은 느낌이에요. 워낙에 이 TOTS, TOTY 시리즈가 압도적으로 개사기일 뿐이지 LH 흥민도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동준 그리고 차범근 이 둘 중에 한 명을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약간 나는 20억에서 25억 사이다 하시면은 이동준 선수를 쓰셔도 됩니다. 이게 올림픽 시즌이 양발에다가 사실 이 스피드나 체감이 워낙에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한국 윙어 중에서는 체감은 정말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데, 단점은 피지컬입니다. 피지컬이 살짝 좀 밀리긴 하는데, 그래서 그것보다는 좀 그냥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선수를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LH 차붐보다는 핫시즌 차붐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이게 가격도 좀 많이 싼데 사이드 미드필더에다 쓰기에는 개인적으로 LH보다는 핫시즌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급여는 똑같아서 사실 LH 3카를 쓰든 핫시즌 은카를 쓰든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금액적인 상황에 맞게끔 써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핫시즌이 측면에 미드필더로 썼을 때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핫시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원 같은 경우에는 뭐 고정이에요. 예, 이거는 사실 불변의 <laughs> 진리일 것 같습니다. 이게 뭐 CP 시즌에 홍명보 감독님, 유상철 감독님이 또 새로 나오는데, 예, 그때 또 바꿔주시면 될 것 같죠. 대신 그거는 금액대가 좀 높으신 분들, 그 전까지는 TKL 3카 써주시면 다 될 것 같습니다. 홍명보 3카, 그 다음에 유상철 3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두 분 다 양발이고요. 그 다음에 수비적으로도 쓰일 수 있고, 유상철 감독님은 올라운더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시너지도 굉장히 잘 나고요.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차두리, 이번 침투 메타의 가장 큰 수혜자라고 생각은 드는데, 키가 물론 좀 작긴 합니다만 스피드, 그 다음에 몸싸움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너로 김민재 선수가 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김민재 선수가 갖고 있는 약간의 그런 역동작 둔함? 이거를 차두리 형님으로 커버를 치고, 차두리 형님이 그런 좀 제공권에 약한 거를 김민재 선수로 커버로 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명의 시너지를 좀 묶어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급여가 34가 남고, 그 다음에 금액은 한 1억 4천 정도가 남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갈려요. 고급여 키퍼를 쓸 거냐 아니면 고급여 풀백을 쓸 거냐인데, 먼저 고급여 키퍼를 쓸 경우에는 이범영 선수 추천드리긴 합니다. 예. 어차피 은카케미는 못 받아요. 예, 은카케미는 못 받으니까 이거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게 쿠르투아보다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 잘 막아요. 그러니까 짜증나요. 솔직히 상대팀에 이거 쓰시는 분 만나면은 짜증나요. 안 들어가, 골이 이상하게. 예, 그래서 일단은 이범영 선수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고급여 키퍼 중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급여가 17 정도가 남는데, 일단 오른쪽에는 강상우 20KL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또 대한민국 대표팀, 또 금액대가 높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 스피드도 스피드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몸빵이 되더라고요. 좀 신기하게. 예, 그래서 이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급여 9짜리 여기에다가는 김진야 선수가 있습니다. 예, 김진야 20KL. 이게 은카가 있긴 했는데 지금은 또 6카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고, 물론 이제 오른발잡이긴 합니다만 약발이 4이기 때문에 왼쪽 풀백에다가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뭐 금액대는 22억 정도인데, 뭐 이거 쓰고 차두리 형님을 혹시라도 뭐 3카 정도로 쓰겠다라고 하신다면은 20억 내에서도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급여 풀백을 쓰는 경우인데, 이렇게 되면은 키퍼를 최대한 좀 낮춰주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키퍼를 한 7에서 6, 송범근 그리고 이범영, 이 선수들이 있거든요. 이범영 선수가 확실히 좀 그런 AI가 이런 게 좀 괜찮더라고, 막는 게. 그래서 이걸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미패가 달린 송범근, 20KL 6카 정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키는 둘 다 194예요. 근데 이제 몸무게가 좀 차이가 나고 스탯에서 좀 차이가 난다인데, 뭐 저는 스탯 높은 걸 조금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20KL 송범근 6카 이거 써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항상 대한민국 대표팀 고급여 풀백을 쓸 때 뭐 고정적으로 좀 쓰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김태환 선수인데, 김태환 TKL. 이거 너무 좋아해요. 제가 엔간한 윙어들보다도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고, 이게 스피드가 빠르면 좋은 게 공격할 때 올라갔다가 이 수비 복귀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김태환 선수 항상 좀 추천을 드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급여가 이제 12가 남는데 딱 홍철 선수 급여 12짜리가 있어요. 21KL 이거. 이거 써주시면 돼요. 은카가 한 1억 정도 되긴 하는데 스피드도 106, 107 나옵니다. 그래서 울산 듀오로다가 이렇게 좀 구성을 해주시면은 20억 수준에서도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여 풀백들을 쓰실 경우에는 한 20억에서 한 25억 사이가 저는 딱 적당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게 생각보다 좀 가격이 나가더라고, 풀백들이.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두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짜든 간에 사실 은카케미는 받기가 힘들어요. 아무래도 이 두 명이 1카고, 그 다음에 홍명보 감독님이나 유상철 감독님도 가격이 좀 나갑니다. 특히나 은카는 뭐 30억을 훌쩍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좀 빡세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금액이 있으신 분들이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한 3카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다 효율이 나와가지고 초보자분들도 쓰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개인기 의존도가 일단 좀 떨어진다라는 게 이 팀의 장점이에요. 연계가 확실히 좋습니다. 이 앞에 공격수들, 그 다음에 미드필더들이 전부 다 양발이에요. 6명이 양발이기 때문에 확실히 패스픽이 좀 덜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고급여 풀백을 쓴다라는 조건 하에서는 확실히 공격 작업하는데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이 뒷공간을 이 풀백들이 커버를 쳐준다. 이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저 개인적으로는 고급여 풀백을 써주시는 게 조금 더 낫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0억 대한민국 대표팀 스쿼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약간 좀 단일팀 뭐 클럽팀이든 국대팀이든 제가 좀 초보자분들을 위한 저가형 스쿼드 30억 밑으로 짤 수 있는 좋은 팀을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거니까 혹시라도 필요하신 팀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확인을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